만숙포차 1회로 끝날 수도 있어.
구독, 좋아요. 너무 예뻐. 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예쁘네. 아, 아, 근데 여기 시청자분들 지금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인사, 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초롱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저는 트랜스젠더 BJ, 유튜브 크리에이터 겸 어, 아프리카 BJ 어, 트랜스 어, 지, 진시아예요.
초롱님이 5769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세야.
뭐야.
아, 요새 다시 복귀를 해가지고.
아, 나, 나이, 아, 복귀, 이번에 복귀했구나.
아, 이번에 다시 볼게요.
나이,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저 26살이고 95년생 돼지띠예요.
어려. 맞아.
아, 진짜.
아, 돼지.
돼지띠 하면서 왜 나를 쳐다봐? 근데 나는 진시한테 처음 봤거든.
아니, 언니가 너무 또 원추를 하더라.
나는 트랜스젠더 분들 본 사람들 중에 쎄히랑 왕소라 언니밖에 없거든?
아, 맞아.
풍자 언니.
맞.
성격이 너무 좋은 거야, 나는.
아, 저요?
보는데. 아니, 그 애들이.
아,
성격이 너무 좋아. 나랑 딱 맞는 거지. 진짜 엄청 많이 놀았어. 놀았는데, 이 술을 먹으면 끝장을 보잖아.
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좀 도망다녔단 말이야. 얘, 얘랑 좀 멀어져 있다가 합방을 한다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그 전날에 술을 오지게 먹고 좀 싸겠대.
응.
그 똥 쌌어.
네.
그리고 합방을 하고 집에 간 거야. 근데 그 똥 냄새가 3시간이 돼도 안 빠지는 거야.
기자.
나는 진짜로 하수구에서 내 올라온 냄새인 줄 알고 나 오피스텔 아저씨 불렀는데 이 새끼 똥 냄새잖아. 너 근데 무슨 가방을 메고 왔니? 어깨에 가방을 메고 왔어?
아, 오늘 그냥 편안하게 입고 왔어. 덥다길래.
어, 어.
이거 버튼 누르면 이거 벗겨져. 오늘 자객이 될 수도 있다고.
어.
만숙포차 1회로 끝날 수도 있어. 근데, 근데 저도 자기소개 안 해요? 저 여기서 자기소개 하다 끊긴 것 같은데요?
아, 아직 씨한테 궁금한 게 너무 많아.
아, 아, 그래요? 어, 그럼 우선 씨한테 하세요.
어. 그럼 저는 그 저를 알고 있었어요? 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알죠, 만숙 언니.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맨만숙 언니가 아니라 맥만숙이 언니라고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어. 아, 진짜.
네, 사실 어제 알았어. 맨만숙이.
야, 너 이 새끼. 너 이 새끼, 맥- 너 상사한테 맥만숙이라고 하다냐?
저도
너 나 매겼냐? 어?
아니지. 얘가 인성이 문제가 있네. 너 인성 문제 있어.
아니, 솔직하다 보니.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소개할게요, 여러분들.
어, 안녕하세요. 아프리카에서 거의 술 이퀄 세이가 돼버린 네, 술세이입니다.
어. 아, 쎄히가 이거 보내줬어, 이거 화환.
저것도 아니 또
대박, 이거 대박.
너무 예쁘지?
이거를 아니 세롱님들이 이 언니 여기 간다니까 이런 거 해야 된다고 또 이렇게 팬들이 또 해줬어.
어. 너무 좋아.
네. 근데 저게 좀 빠네.
여기 술 먹으면 개세이로 돼 있거든요. 난 네가 한 줄 알았는데? 센스 있게?
저건 좀 빠인데?
아, 그래?
여보세요. Hi もしもし.
두 분에게는 제가 상을 하나 드릴게요.
네.
뭐죠?
어머. 컨텐츠 1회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언니랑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나랑요.
쌈딱 원정대 어때?
그게 뭐야, 씨. 그게 뭐야.
왜? 쌈딱 원정대 함께 할래?
그게 뭔데?
센 언니들만 모아가지고 쌈딱 원정대로 존나 싸우러 다니는 거야.
어, 괜찮네. 주먹으로?
진짜 싸우는 거야. 너 인성 문제 있어?
아니 솔직하다.
어, 私の가방 ペペはどこですか?
너 일본어 잘한다 근데 내가 진짜로 일본에서 제일 많이 했던 말이 トイレどこですか.
토이레.
화장실 어디 있습니까?
아 화장실 진짜 많이 갔어. トイレどこですか. 그리고 그거야. 見たくて来たよ.見たくて来た가 뭔지 아니?
몰라.
당신을 기다렸어요.
パチンコはどこですか? 난 이거 제일 많이 했어.
빠친코 어디냐고?
파친코.
진짜.
파친코.
すみませんパチンコはどこですか?
야 근데 얘는 어떻게 몸매 관리를 하는 거니? 이게 몸이 왜 이렇게 예쁘냐고.
아직 어린이잖아. 탱탱해.
아 근데 너무 예뻐. 나 짜증날라고.
어? 그래? 나는 좀 그렇진 않아. 내가 더 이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니보다 얘가 훨씬 예뻐.
아니야. 너!
얘가 훨씬
나!
훨씬.
너! 너!
거니?
오늘 베스트 BJ가 된 반갑습니다.
먹어야지.
갓쪼라고 합니다.
야.
어머 이거 뭐예요 이거?
자,
어머 어머 어머.
지목된 사람이 마시는 거예요.
아, 아 음.
근데 지목하기 전에 해명할 수 있는 1분을 드릴 수 있는 선- 이성에게
이성에게
가장 많이 차였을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가장 많이 둘 셋. 야! 왜, 왜 나라고 생각해? 들어볼 수 있어요?
아니 어
이런 거 하고
1번 랬어.
지목
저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한테 사, 사실상 되게 따뜻하고 굉장히 잘 챙겨주는 스타일입니다.
55초
차, 절...
그러니까 차이지. 으, 진짜. 으이그.
그러니까 세게 얘기해서 시작.
네.
내 얼굴을 봐. 차였을 것 같니? 어, 너랑 나랑 달라. 끝.
뭐?
더 이상 해명이 필요했어.
너 뭐가 이렇게 당당하니?
갑자기 갓쪼 깔고
야,
자 지금
킹받.
야, 야.
이제 앞에 있는 잔을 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개색.
마셔라 마셔라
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니? 야!
미인대 워킹. 여러분, 아, 여러분 죄송해요.
어
아, 다시.
미, 미인대 워킹?
발 포인트가 중요해요.
몸매 개지린다.
어, 근데, 와.
이게 딱 이쪽 발, 한쪽 발은 12시. 다음 발은 여기 딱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서줘야 돼. 이렇게.
아니 이게 재밌니? 시청자 계속 떨어지는데?
아니야. 자기가 편한, 편한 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다고.
아니에요. 이제 걸어주면 돼요.
걷는 게 재밌니?
야, 그만 걸어라, 이제 앉자. 다시 앉자.
미소, 미소, 미소 장착.
아니 나는 그냥 시야만 보고 싶은데 아니 뭐 하는 건지 모르겠.
미소, 빵!
10명 떨어졌다.
어. 어머, 그 뭐냐, 표정은 뭐니, 그게?
이게 뭐니?
아.
이게 바로 재미.
그래, 그래. 아, 야, 좋았다.
어.
좋았다.
어머 어머 10명 10명 는다 10명 늘어.
어머, 그래. 그러니까 오른다. 야, 그러니까, 야.
자.
아, 아프리카요, 아프리카요.